안녕하세요. 웃음이 남는 거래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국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대표주자 지브이 팔십입니다. 특히 이 차량은 예쁜 화이트 바디와 실내 밝은 베이지 시트 조합으로 굉장히 이쁘고 또 희귀한 매물인데요. 차량 정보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조사 보증 모두 남아있으며 주행 거리까지 너무 좋은데요. 추가된 옵션이 파퓰러패키지 하나라고 아쉬워하긴 이릅니다. 이 옵션은 제네시스의 핵심적인 옵션이며 이 옵션 하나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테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많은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어 파퓰러패키지 옵션 하나로도 아주 풍부한 편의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차량 컨디션 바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하나 없는 아주 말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마찬가지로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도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이 앞쪽에 웅장한 그릴도 흠집과 스크래치는 전혀 느껴보실 수 없습니다. 앞쪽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번호판 아래쪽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스크래치 흠집 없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상담 문의 주실 때 여기 있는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문콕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옆쪽에 사이드 리피터까지 흠집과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에 휠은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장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고급스러운 피렐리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프리뷰 전자제 서스펜션이 장착돼 부드럽고 편한 주행 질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고요. 추가로 다른 모델이기 때문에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가 적용되어 있어서 코너링 시 적절한 무게 배분으로 뛰어난 안정성과 주행 성능을 발휘해 드릴 겁니다. 사이드 미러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에 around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볼 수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문콕 단차 없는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까지 마찬가지로 흠집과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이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고지해드릴 사항 없이 매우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full 엘이디 rear 램프 흠집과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후진 가이드 램프가 장착돼 보행자의 안전까지 신경 쓴 모습이고요. 그럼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의 적재 공간까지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도 정말 매우 양호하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 열 자동 폴딩할 수 있는 버튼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 앞도어도 매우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흠집과 스크래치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프론트 휀다, 사이드 리피터, 흠집 깨짐, 문곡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앞쪽 휠에도 주차 흠집 당연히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함께 보셨는데요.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준 실내의 컨디션 함께 보셨습니다. 실내는 정말 고급스러운 밝은 베이지 톤의 시트가 장착되었고요. 그럼 이제 실내 컨디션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탑승하겠습니다. 실내는 밝은 베이지 톤 천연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에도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Armrest 컨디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구 컵홀더 확인 가능합니다. 이 버튼 누르시면 수납 공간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앞쪽에 이 열 에어 벤트까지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오토 에어컨까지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 아래쪽엔 dual 유에스비 포트와 십이 볼트 시가잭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컨디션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 열 컴포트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한번 해볼게요. 올리고 내리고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오염되기 쉬운 천장의 관리 상태도 오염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는 스티커까지 떼지 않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화장 거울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 열의 관리 상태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은은하게 비춰지는 ambient mood lamp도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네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의 컨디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됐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추가로 전동 핸들까지 장착되어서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전방주시 경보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 사만 칠천삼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측, 우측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계기판 위쪽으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까지 도와주는 모습 가능하고요. 천장에 엘이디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흠집과 깨짐 느껴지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만 보여주고 있네요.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된 십사 점 오 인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쓰리디로 연출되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주행보조 옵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센터페시아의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작동 한번 해볼게요. 오토 에어컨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시트 모두 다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공기청정 모드까지 작동 확인할 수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아래쪽엔 디아이에스 확인되고 있고요. 오토 홀드 모드, 이쁜 다이얼식 기어 노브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터레인 모드 디아이에스와 around view 카메라, 전후방 센서, 버튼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이 구 컵홀더 확인 가능하고요. 스마트 키는 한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장착되어서 편의성까지 높여드리는 모습이고요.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확인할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고요. 성능기록부, 용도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한 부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쿼터 패널 교환 이루어진 차량이고요. 이 부위는 단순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주요 골격과 주행 성능에는 전혀 무관한 단순 외판의 교환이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이력 덕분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아주 확실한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 모두 남은 차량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 주신다면 차체 점검 서비스와 엔진오일 교체까지 진행해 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 좋고 실내외 이쁜 화이트 조합 모두 남은 제조사 보증까지 가격 정말 자신있게 준비했으니까요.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웃음이 남는 거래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